나라 돈을 빼먹은 범죄 수익을 돌려받겠다는데 국내 대형 로펌들이 전부 손을 떼버렸다. 자, 이게 지금 성남시가 처한 현실입니다. 대장동 개발 비리로 수천억 원이 움직였고 법원이 인정한 배임액 피해액만 해도 수백억인데 정작 그 돈을 환수하기 위한 민사소송에 나서자 로펌들이 줄줄이 도망가듯 수임을 거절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자, 앞으로 성남시는 어떻게 이 난관을 뚫을 수 있는지 오늘 이 이야기를 좀 깊게 뜯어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자, 지금 성남시가 대장동 일당 상대로 범죄 수익 환수 민사소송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자, 이게 시작부터 벽을 제대로 부딪혔습니다. 단순한 벽이 아니라 거의 대형 콘크리트 장벽입니다. 검찰이 항소를 포기하면서 형사재판을 통한 추진 가능 금액은 사백칠십삼억 원 수준으로 제한됐지요. 기존에 추진 보전됐던 재산들도 줄줄이 풀릴 위기에 놓이자 성남시는 즉각 민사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형사에서 막히면 민사로 받겠다 이거였죠. 그런데 문제는 민사를 하려면 로펌이 필요하겠지요. 그것도 대장동처럼 복잡하고 숨겨놓은 돈이 수백, 수천억 원에 달하는 사건이면 전문 인력과 시스템을 갖춘 대형 로펌 아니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자, 근데 말이지요. 성남시가 대형 로펌 여러 곳에 소송 대리를 타진했는데 결과는 전부 다 거절. 성남도시개발공사 자문 로펌까지 거절했다고 합니다. 대장동 일당 변호를 맡았던 태평양, 광장, 화우, 와이케이 같은 데는 당연히 안 되는 것이고 그 외 로펌들도 싹 다 저희는 못합니다 라고 등을 돌린 상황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느끼는 의문이 뭘까요? 도대체 왜? 이 질문이겠지요. 이걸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상황을 해설해 보겠습니다. 성남시에 따르면 로펌들이 수임을 거절한 이유는 명확히 설명되지는 않지만 로펌 업계 특유의 이해관계 충돌 문제가 가장 크게 작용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대장동 사건은 지난 몇 년간 대한민국 로펌 시장 전체가 한 번씩 손을 댔을 정도로 어, 피고, 증인 관련 기업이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김만배는 태평양, 남욱은 광장, 정영학은 화우, 유동규는 와이케이가 맡았지요. 그뿐 아니라 대장동 사건 주변 기업 인물 계열사와 업무 관계를 맺어온 로펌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성남시 편을 드는 순간 기존 고객과의 어떤 충돌이 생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대형 로펌들은 그런 위험을 절대 감수하지 않겠지요. 한마디로 성남시가 이런 거대 이해관계 네트워크 속에서 고립됐다는 것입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 이거 말이 됩니까? 아무리 영업이 중요하고 돈이 중요하다고는 하지만 범죄 수익 환수는 공익적 목적이고 국민 세금을 지키는 문제인데 로펌들은 우리는 위험하니까 패스하는 것입니다.
성남시가 왜 이렇게 강한 어조로 법조인의 사회적 책무를 언급했는지 이해가 되는 대목입니다. 공익적 가치인데도 외면했다. 이 발언은 그냥 불만 표출이 아닙니다. 사실상 로펌 시장 전체를 향한 공개 불만과 경고입니다. 핵심은 여기에 있습니다. 검찰이 항소를 포기하면서 형사재판을 통한 추징 가능 금액은 사백칠십삼억 원으로 사실상 확정됐습니다. 근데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애초 검찰이 구형했던 추징 요구액은 칠천팔백억 원 수준이었죠. 그런데 일 심에서 이게 대폭 깎아버려, 깎여버렸고 검찰이 항소를 포기하는 순간 추가 추징 기회는 사라진 것입니다. 이제 남은 방법은 민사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성남시는 즉시 민사소송 준비에 들어가는 것인데, 자, 바로 여기서 로펌들이 일제히 돌아서 버린 것이지요. 성남시는 이미 검찰로부터 동결된 대장동 일당 재산 목록을 전달받아서 분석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또 보통 일이 아닙니다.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김만배 일당의 재산이 어디에 숨겨져 있는지, 부동산이 실제 누구 명의인지, 차명으로 돌린 계좌가 어떤 경로로 움직였는지, 뭐 또는 가족, 지인, 법인 계좌 사이에 어떤 연결고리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모두 입증해야만 가압류와 민사소송이 가능합니다. 문제는 이 과정 하나하나가 전문적인 조사와 금융 분석, 법률 구조 파헤치기 같은 고난이도 작업이라는 점이지요. 재걸 지방자치단체가 자체 인력만으로 한다? 불가능합니다. 자, 그러니 대형 로펌의 지원이 필요한 것인데 정작 그 대형 로펌들이 모두 거절해버린 것입니다. 자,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되느냐? 피고인들이 형 확정 전에 재산을 빼돌릴 가능성 충분히 있지요. 성남시는 그래서 급해졌고 더 강하게 우리가 물러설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검찰 항소 포기로 인해 형사 추징이 사실상 봉쇄되면서 성남시는 민사로 사천팔백구십오억 원 이상 환수해야 하는 상황에 몰렸습니다. 성남시는 검찰 처분에 강하게 반발하며 항소 포기에 관여한 검찰 및 법무부 간부들을 공수처에 고발하겠다고 공식 발표하기도 했지요. 자, 이건 성남시 입장에서 말 그대로 정면 돌파 전략입니다. 자, 그런데 앞서 설명해드렸다시피 첫 관문부터 난관에 부딪힌 것입니다. 형사에서는 검찰이 나서서 수사를 하고 증거를 모으지만 민사에서는 원고, 즉 성남시가 모든 걸 직접 해야 됩니다. 재산 추적, 소유관계 입증, 계약관계 분석 이런 것들을 모두 원고 측이 떠안아야 합니다. 자, 그런데 대장동처럼 구조가 복잡한 사건은 전문 조직 없이는 불가능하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로펌이, 로펌이 필요했던 겁니다. 성남시가 말한 은닉, 은닉된 부동산 채권, 복잡한 재산 구조라는 표현은 굉장히 함축적인 것입니다. 실제로는 수백 개의 법인, 계좌, 차명재산, 특수목적 회사 이런 것들까지 동원됐을 가능성 높죠. 자, 이걸 파고들려면 인력 삼사십 명급 프로젝트 팀이 몇 달씩 붙어야 합니다. 자, 그런데 로펌들이 전부 거절했으니 성남시는 지금 맨몸으로 마라톤 출발선 위에 서 있는 셈입니다.
사실 여기서 가장 충격적인 건 이 부분입니다. 성남도시개발공사의 자문 로펌마저 수임을 거절했다는 점인데요. 자, 이건 이해관계 충돌을 넘어서 로펌 업계가 대장동 민사소송 자체를 리스크로 본다는 신호겠지요. 즉, 우리가 뛰어들면 정치적으로 휘말릴 수 있다. 고객관계에 타격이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정권은 이재명 정권이다. 이 판단이 깔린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성남시는 단순히 소송 대리인이 없는 게 아니라 전국의 대형 로펌 카르텔과 사실상 싸우는 구조에 들어갔다고 봐야 합니다. 이런 가운데 신상진 시장은 대형 로펌들이 등을 돌려도 성남시의 의지는 더 강하다라고 말했는데요. 어쨌든 어, 지금까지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대장동 일당이 가진 재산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깊숙이 숨겨지고 더 복잡한 경로로 흘러들어갈 것입니다. 민사소송에서 가장 중요한 건 속도입니다. 즉 신속한 가압류. 자, 그런데 성남시가 로펌 없이 이 모든 절차를 진행하기엔 구조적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난관은 어떤 단순한 기술적 문제가 아니라 실질적인 환수 가능성 전체를 흔드는 근본 문제입니다. 대장동 사건은 지난 몇 년 동안 한국 사회의 가장 큰 의혹 중 하나였지요. 그 사건의 범죄 수익을 환수하려는 성남시의 시도는 국민들, 시민들 입장에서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복잡합니다. 로펌의 이해관계, 형사 판결의 한계, 민사 절차의 난이도, 시간의 압박, 이 네 가지가 지금 성남시를 동시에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민사소송을 통해 실질적인 환수가 가능한지 뭐 아직 단정하긴 이른 시점입니다만 분명한 건 하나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소송이 아니라 누가 대장동에 진짜 책임을 질 것인가라는 구조적 질문을 다시 꺼내는 과정입니다. 어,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계속 추적해서 여러분들께 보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